제주 지역 신규 확진자 수가 일주일 만에 다시 한 자리로 떨어졌습니다. 지난 7일 하루 동안 총 2,246건의 코로나19 진단검사가 진행됐고 이 가운데 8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8일 오전 11시 현재 제주 지역 누적 확진자 수는 1,151명입니다. 감염 확산세를 반영하는 수치인 감염 재생산 지수는 최근 일주일간 1.1을 넘어서 여전히 확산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109명이 확진자가 나옴에 따라 주 평균 1일 확진자 수는 15.6명입니다. 특히 외국인 및 타시도 입도객 7명을 제외하고 이달 확진자의 93.5%가 도민이거나 도내 거주자로 나타남에 따라 지역 내 감염 확산세도 심상치 않습니다. 이달 확진자의 68.8%는 제주 지역 확진자의 가족이거나 지인 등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코로나 방역 통제 범위를 벗어나고 있다는 지표인 감염 규모 조사 중 확진자 비율은 21.1%로 이들은 코로나19 증상이 발생하거나 본인의 의사에 의해서 진단검사를 실시한 뒤 확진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달 들어 신규 확진자 중 무증상 감염으로 인한 확진자도 44%를 차지하면서 지역 내 숨어있는 감염으로 작용할 위험이 있습니다. 무증상 감염자는 본인이 감염 사실을 모르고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질병을 전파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수많은 2차 감염자를 낳을 수 있으므로 불호불급한 외출 및 만남을 자제하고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본인이 감염자가 되는 것 자체를 예방과 동시에 제주 안심코드 등을 활용해 자발적으로 이동 경로나 동선을 기록하는 것이 역학조사에 도움이 되므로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당초 6월 13일까지 계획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오는 6월 20일까지로 일주일 더 연장하였습니다. 오는 10일부터 유흥시설 5종, 콜드펌, 식당, 카페, 실내 체육시설, 놀이연습장, 실내 스탠딩 공연장, 파티룸 등에 대한 영업 제한 시간을 밤 11시에서 10시로 1시간 앞당겼습니다. 제주지역 거리두기 2단계 20일까지 연장이 되겠습니다.
오는 10일부터 식당과 카페는 밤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5시까지 포장, 배달 운영만 허용됩니다. 영업시간 이후의 방역수칙은 변경 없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도내 공공체육시설도 20일까지 운영이 제한됩니다. 5인부터의 사적 모임 금지 조치도 현행대로 유지하되 백신 1차 접종자는 직계 가족의 모임 인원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각종 동호회, 동문회, 동창회, 직장회식, 친구 모임 등 친목 형성을 목적으로 하는 사적 모임 및 행사는 여전히 금지됩니다. 또한 식당, 카페, 상점 등 다중이용시설을 이용할 때에도 5인 이상은 동반 입장 및 예약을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정부의 예방접종 완료자 일상회복 지원 방안에 따라 6월 1일부터는 직계 가족에 한해 예방접종 인센티브가 일부 반영됩니다. 다중이용시설에서는 마스크 착용, 출입명부 작성, 환기와 소독, 음식 섭취 금지, 유증상자 출입 제한, 방역관리자 지정, 이용 가능 인원 게시 등 기본 방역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방역수칙을 위반할 경우 사업자는 300만 원 이하, 이용자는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감염 우려가 높은 경우 개별 사업장에 대해 집합금지 처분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방역수칙 위반 정도가 중대하고 집단 감염의 원인을 제공한 경우에는 방역조치 비용, 확진자 치료비 등에 대해 구상권을 청구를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를 포함해 방역수칙 위반자는 생활지원금이나 정부의 4차 재난지원금 지원, 손실보상금 지원 등 경제적 지원 대상에서 모두 제외됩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역학조사 결과 7일 확진된 8명 가운데 3명은 제주 지역 확진자의 가족 또는 지인, 1명은 서울 방문 이력자, 1명은 경기 가평군 확진자 접촉자, 1명은 해외 입국자, 2명은 코로나19 증상이 나타나 자발적으로 진단검사를 받은 뒤 확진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해외 입국자와 가평군 접촉을 제외하면 모두 제주도민이거나 도내 거주자입니다. 제주도청 서기관이 확진 직후 지난 6일부터 현재까지 총 96명의 공직자가 검사를 진행했고 51명은 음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나머지 45명은 검사를 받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7일 동선 공개 이후 KTKB 중앙로점 방문자 19명이 코로나19 진단검사를 실시했으며 이들에 대한 결과는 오늘 오후부터 순차적으로 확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8일 오전 11시 현재 제주지역 경주 확진자는 148명, 격리해제자는 1,005명입니다. 도내 가용병상은 총 195병상이며 자가격리자 수는 1,392명입니다. 도내 확진자 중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 8명이 추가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는 총 53명으로 늘었습니다. 8일 0시 기준 제주에서는 총 10,788명이 1차 예방접종을 진행하였으며 1차는 현재까지 10만 7,775명이, 2차 접종은 28,447명입니다. 이로써 제주지역 전체 도민 중 1차 완료자는 16%, 2차 완료자는 4.2%로 나타났습니다. 접종 대상 인구수 대비 1차 완료자는 18.7%, 2차 완료자는 4.9%입니다. 한편 이날 이상반응 의심 사례는 총 21건이 신고됐으나 모두 예방접종 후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두통 발열 증상입니다. 지난 6월 4일 날 제주도의회 보건복지안전위원회 상임위원회에서 김두관 의원님 외 14분이 발의를 했습니다. 대표 발의는 송창권 의원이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위원회에서 가결이 됐고, 지난 토요일 날 김두관 열린우리당 의원님께서 저희 지사님 면담 과정에 전도민 제주도는 섬이란 특성하고 관광객이 1,500명 내도한다는 그런 특이성 때문에 전도민 접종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을 제시해가지고 그 내용이 청와대, 국회, 보건복지부에 전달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금일 현재 확진자 수는 한 자릿수를 나타내고 있지만 감염의 확산세를 나타내는 지표인 감염 재생산 지수는 1.2를 넘어서서 지금 감염이 계속 확산세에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역에 느슨함이 없이 더욱 강화된 조치와 철저한 역학조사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변이 감염자 수가 53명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수치는 이제 집단 발병에서 일부만 검사했을 때 확인하는 수치이고, 역학적 관련자까지 포함하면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 감염자는 총 148명으로 확인되며 5월 한 달 동안 감염자 중에서 135명으로 5월 한 달간 감염자의 41.2%에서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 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금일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